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칠십일 년 돼지띠가 오랫동안 끌어왔던 금전 문제를 뜻밖의 기회로 해결할 수 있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로 인해 괜히 손해를 보거나 기회를 놓치는 일이 반복되어 답답함을 느낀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는 어디서부터 조심해야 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기회를 잡아야 하는지 막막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돈의 흐름, 기대되는 행운, 작은 기회가 큰 수익으로 이어지는 비결, 그리고 반드시 챙겨야 할 풍수 아이템까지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으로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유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특히 불이 타오르는 방향과 시간대에 중심을 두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의 기운을 타고난 돼지띠에게는 다소 벅차고 숨이 막히는 흐름으로 전개됩니다. 특히 오월은 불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라서 차분함과 유연함을 지닌 돼지띠는 갈등의 중심에 서거나 의도치 않은 마찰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물의 흐름은 말라버리고 주변과의 조율 능력도 크게 저하되며 마음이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달은 돼지띠에게 새로운 성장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무겁고 정체되었던 일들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며 멈춰있던 흐름에 열기가 닿으면서 예기치 않던 변화가 생겨납니다. 주변에서 제안이 들어오거나 그동안 망설이던 일에 결단을 내릴 수 있는 기회도 생기기 때문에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기민하게 움직인다면 의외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감정적으로 억눌려왔던 부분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속마음을 드러내고 정리하는 데 좋은 계기가 됩니다. 이번 달에 돼지띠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좋은 점은 인간관계에서 숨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 가까이 지내던 사람보다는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사람이나 새로운 환경에서 마주치는 사람을 통해 귀중한 정보를 얻게 되거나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갑작스러운 소개나 중개로 인해 계약, 제안, 협의가 성사될 수 있는 시기이며 이를 통해 새로운 발판이 마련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주변 사람들의 움직임을 민감하게 읽고 변화의 흐름에 편승하는 태도가 중요한 한 달입니다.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계획을 체계적으로 점검하는 일입니다. 무작정 직감에 의존해서 행동하면 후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냉정한 시선으로 현재 상황을 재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동료와의 감정적 거리 조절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오해가 큰 다툼으로 번지기 쉬운 시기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 신중함을 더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집안의 정리를 하거나 문서, 계약 관련 업무를 매듭짓는데도 적기입니다. 오래된 문제를 미루지 말고 이번 기회에 정리해야 다음 달의 흐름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하지만 이달에는 반드시 조심해야 할 부분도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가장 주의할 점은 불필요한 경쟁이나 비교 심리에 휘말리는 것입니다. 주변의 성공이나 다른 사람의 흐름에 영향을 받아 무리하게 따라가려 하거나 자신도 뭔가를 성취해야 한다는 조급함에 휩싸이면 오히려 손해를 입기 쉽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무리한 투자나 빠른 성과를 노리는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감정이 앞서면 냉정한 판단을 흐리게 되고 이는 결국 재물뿐 아니라 신뢰까지 잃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은 감정적인 결정입니다. 충동적으로 관계를 끊거나 화를 참지 못하고 언성을 높이는 일은 장기적으로 큰 후회를 남기게 됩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오랜 인연과의 갈등은 쉽게 회복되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문제를 낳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한 발 물러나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마음을 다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평판이나 신뢰를 한순간의 실수로 무너뜨릴 수 있으니 말과 행동 모두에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번 유월은 돼지띠에게 있어 전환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정체되었던 흐름에 불의 에너지가 들어오면서 감정, 관계, 일의 방향 모두에 새로운 불씨가 생깁니다. 이 불씨를 잘 다루면 기회를 만들 수 있지만 자칫 잘못 다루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흐름을 따르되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담담하게 그러나 흔들리지 않게 스스로를 다잡는다면 충분히 좋은 결실을 기대할 수 있는 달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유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물의 기운을 지닌 돼지띠의 재정적인 흐름에 큰 영향을 줍니다. 불은 물을 가열해 증발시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기 어려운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돈의 흐름이 일정하지 않고 갑작스러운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수입보다 지출이 빠르게 늘어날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평소보다 예민해진 소비 감각과 함께 충동적인 선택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금전 손실이 생길 여지도 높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확한 판단과 절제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속에서도 돼지띠가 활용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번 달에는 정리와 정돈을 통해 금전운이 살아나는 흐름이 보입니다. 그동안 방치했던 자산이나 미뤄두었던 청구건 혹은 잊고 있던 거래처에서의 수금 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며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부동산 관련된 서류 정리나 재정 관련 문서 정비에 집중한다면 뜻밖의 절세 혜택이나 감춰진 재산 회복 같은 실질적인 이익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조용히 정리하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기회이기 때문에 조급해하지 않고 묵묵히 정리를 해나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수입보다 지출을 먼저 살펴보고 자신의 고정 지출 항목들을 다시 점검하는 일입니다. 일상 속에서 새어나가는 지출이 많은 달이기 때문에 작고 반복적인 지출을 줄이는 습관이 전체 재물 흐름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통신비, 자동결제 서비스, 필요 없는 정기 구독 등을 과감히 끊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과 금전적인 연결고리를 신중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의 부탁으로 시작된 지출이나 대가 없는 금전적 배려가 의외로 깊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절을 못해서 생긴 작은 구멍이 나중에 큰 부담으로 되돌아올 수 있으니 경계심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반대로 이번 달에 특히 조심해야 할 부분은 욕심과 비교심입니다. 주변에 누군가는 돈을 쉽게 버는 것처럼 보이고 나만 뒤처지는 듯한 느낌에 흔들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눈앞의 이익에 혹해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무리한 도전을 한다면 그것은 금전적으로 아주 큰 손실을 부를 수 있습니다. 특히 잘 알지 못하는 분야에 투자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수익 모델에 뛰어드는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달은 새로운 도전보다는 이미 있는 것들을 정리하고 정비하는 흐름이 훨씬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금전 문제로 인해 사람과의 관계를 흐리는 일입니다. 돈 문제는 평생의 신뢰를 하루아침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 금전 거래를 하게 되면 서로의 감정이 얽히기 쉬우며 결국에는 돈도 잃고 관계도 잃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돈 문제에 개입하거나 보증, 연대, 대리 지불 등은 이달에 가장 피해야 할 상황입니다. 금전적으로 어려운 이야기를 들었다 하더라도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도움보다는 방법을 함께 찾는 방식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번 달의 재물운은 유난히 부지런한 정리가 필요한 달입니다. 고정적인 수입이나 큰 횡재보다는 그동안 무심코 넘겨왔던 지출의 흐름을 하나하나 짚어보며 새는 곳을 막고 낭비를 줄이는 데 초점을 두는 것이 핵심입니다. 잘 다듬어진 기반 위에서야만 다음 기회가 보이고 진짜 돈의 기운도 따라 붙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은 무리해서 앞서 나가기보다는 뒤를 잘 살피고 허술했던 부분을 정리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돼지띠에게 가장 이로운 선택입니다. 단단한 재정 기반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습관과 판단에서 만들어지는 것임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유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의 흐름은 전체적으로 기회와 가능성이 얕게나마 퍼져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기운이 확실한 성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강한 집중력과 주변 흐름을 읽는 눈이 필요합니다. 불의 에너지가 강한 유월은 물의 기운을 가진 돼지띠에게 긴장과 압박을 주는 시기로 기본적인 운의 흐름만 놓고 보면 당첨가와 같은 우연적 기운보다는 의도적인 노력과 끈기에서 얻는 성과가 더 크게 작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이 흐르는 방향을 잘 읽는다면 평소 지나치기 쉬운 기회를 포착하여 작은 행운으로 연결시키는 일이 가능해집니다. 이번 달 돼지띠는 당첨운 자체가 아주 높거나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는 아니지만 흐릿하게 스며드는 방식으로 운이 작용합니다. 쉽게 말해 이달은 대박의 순간보다는 일상 속 작은 행운을 놓치지 않는 감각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우연히 방문한 장소에서 응모권을 얻거나 평소에 하지 않던 번호, 조합이 소소한 금액의 수익으로 이어지는 등 생활 밀착형 행운이 발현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작고 가볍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큰 기대보다는 재미와 관심의 차원에서 접근하는 태도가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 돼지띠가 가지는 긍정적인 요소는 내면의 직관이 예리하게 살아나는 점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수치는 낮아 보일 수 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오는 촉이 실제 현실로 연결되는 흐름이 있습니다. 평소보다 자신이 유난히 끌리는 번호나 장소, 일정 시간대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처럼 지나치지 말고 감정의 미세한 흐름에도 귀를 기울이는 태도가 이달의 당첨운을 키워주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숫자나 일정 주기에 대한 감각이 예민해지기 때문에 자신만의 방식으로 번호를 조합하거나 직관적으로 손이 가는 방향을 따르는 것이 이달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운의 흐름을 억지로 끌어당기려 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흐름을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무리해서 복권을 반복 구매하거나 주변의 유혹에 휘말려 각종 이벤트나 사행성 활동에 집중하는 것은 오히려 운의 흐름을 막는 요인이 됩니다. 대신 자신이 평소에 가던 길을 바꾸거나 새로운 장소에 잠시 머무르는 등의 사소한 변화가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람보다 환경의 변화를 통해 새로운 흐름이 열리는 달이기 때문에 익숙한 곳보다는 약간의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달에 돼지띠가 조심해야 할 가장 큰 함정은 지나친 기대감입니다. 당첨운이 작용하는 구조가 눈에 띄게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불필요한 환상이나 기대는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당첨을 목적으로 한 과한 투자나 반복적인 구매는 돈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스트레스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본인의 일상이나 감정이 흐트러질 경우 본래 운이 좋게 흐르던 다른 부분까지 함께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기대는 낮추고 여유와 놀이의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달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운을 조작하려는 시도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추천이나 소문만을 믿고 특정 방법에 집착하거나 비합리적인 정보에 휘둘려 행운을 잡겠다는 마음은 큰 손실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돼지띠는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눈앞의 작은 이익에 혹해 움직이기보다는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고 자기 감각을 신뢰하는 쪽이 오히려 더 큰 이득으로 돌아옵니다. 무리하게 당첨을 노리며 행동하게 되면 본인의 에너지뿐 아니라 금전과 사람 관계에서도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유월의 당첨운은 돼지띠에게 조용히 다가오는 작은 기회의 시간입니다. 눈에 띄게 크거나 극적인 변화는 기대하기 어렵지만 일상에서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소소한 행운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만족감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집착하지 않고 흘러가는 운을 자연스럽게 맞이하는 태도입니다. 작은 기회 앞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감정의 여유와 자기만의 촉을 믿는 담백함이 이번 달 돼지띠에게 진정한 당첨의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을수록 행운은 오히려 더 가볍고 빠르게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일 년생 돼지띠의 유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며 물의 기운을 타고난 돼지띠에게는 불균형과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외부의 흐름이 내면의 안정감을 흔들고 일상의 흐름도 예기치 못한 변화로 인해 불안정해지기 쉬운 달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내 공간, 내 환경의 기운을 조화롭게 다스리는 풍수적 접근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불과 물의 기운이 부딪히는 시기에는 오행의 균형을 맞춰주는 풍수 아이템이 돼지띠의 운을 상승시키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운의 흐름이 깨어지기 쉬운 유월에 잘 맞는 풍수 아이템을 통해 중심을 잡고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릴 풍수 물건은 둥근 형태의 청동 소재 장식입니다. 이 아이템은 강하고 안정적인 금속의 기운을 담고 있으면서도 날카롭지 않은 곡선의 형태가 공간의 흐름을 부드럽게 조율하는 역할을 합니다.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한 유월에는 물의 기운이 약해져서 돼지띠에게 부담이 크게 작용할 수 있는데 청동은 그 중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금속은 열기를 눌러주고 차분한 기운을 불러들이며 특히 둥근 형태는 막힌 에너지의 흐름을 순환시켜주기 때문에 마음의 불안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 장식은 거실이나 일상에서 자주 시선이 닿는 곳, 특히 동쪽 벽면에 배치하면 더욱 좋습니다. 이 방향은 나무의 기운과 관련이 있어 금속의 기운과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돼지띠가 이달에 겪을 수 있는 감정의 불안정함과 관계의 갈등을 조화롭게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장식은 금전운과 직결되는 에너지를 담고 있어 재물과 관련된 흐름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풍수 아이템은 붉은 계열의 천으로 된 쿠션이나 패브릭입니다. 이 아이템은 불의 기운을 조화롭게 다스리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단, 불이 강한 시기에 붉은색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기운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질감의 패브릭을 포인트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돼지띠는 물의 흐름을 타는 에너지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너무 차갑거나 축축한 분위기보다는 적당한 온기와 색감이 심리적 안정과 직관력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붉은색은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결단력을 강화시켜주며 특히 이번 달처럼 기운이 흔들리기 쉬운 시기에는 돼지띠가 자기 주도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쿠션 하나를 소파나 의자 위에 두거나 침구의 일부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면 불필요한 충돌 에너지를 막고 생활 속 활력을 채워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위축되거나 갈등에 휘말리기 쉬운 상황에서는 이 붉은 기운이 돼지띠에게 매우 유익하게 작용합니다. 자존감을 지켜주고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행동력을 이끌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불안정한 시기일수록 더욱 빛을 발하는 풍수 아이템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유리병에 담긴 수초입니다. 작은 유리병에 담긴 수초는 물의 흐름을 상징하면서도 정적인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는 풍수의 대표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수초는 단순히 인테리어용이 아닌 실제로 공간의 기운을 정화하고 순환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돼지띠처럼 물의 기운을 타고난 사람에게는 같은 물의 기운을 지닌 자연 요소가 에너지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식물이라는 생명의 흐름이 더해지면 흐트러진 중심을 안정시키고 새로운 기회를 끌어들이는 효과가 더욱 강력해집니다. 수초가 담긴 유리병은 창가나 책상 위 혹은 현관 입구 옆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자리에 배치하면 생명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해 돼지띠의 하루 시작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수초는 정체된 흐름을 깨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달처럼 변화가 잦고 긴장감이 많은 시기에 굉장히 효과적인 역할을 해냅니다. 또한 물이 담긴 유리병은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새로운 재정 흐름이나 귀인의 도움을 끌어당기는 데에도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이처럼 유월의 돼지띠는 에너지의 균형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청동 장식은 차가운 금속의 무게감으로 중심을 잡아주고 붉은 패브릭은 활동성과 자신감을 회복시켜주며 수초는 흐트러진 기운을 정화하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 아이템을 잘 활용한다면 불의 기운에 지치지 않고 오히려 그 열기를 활용해 자신의 운을 상승시키는 주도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풍수 아이템들이 단순한 물건을 넘어서 돼지띠 스스로가 자신의 흐름을 주도하고 조율하는 도구가 된다는 점입니다. 적절한 장소에 적절한 물건을 두는 것만으로도 삶의 흐름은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번 유월에는 공간의 기운부터 새롭게 바꾸어 돼지띠의 중심을 더욱 단단하게 세워보시길 바랍니다.